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말했나요?
뱀은 아담과 하와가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창세기 삼 장 사 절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라고 말합니다. 거짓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으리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 죽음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사람 스스로 기준이 되어 불행하게 살게 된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. 또 뱀은 창세기 삼 장 오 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라고 말합니다. 거짓입니다. 왜냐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이 선악의 기준 되심을 의미하는 말이지 실제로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구분할 수 있게 하는 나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더구나 뱀은 하나님이 아심이니라라고 말하면서 마치 하나님이 사람에게 무엇을 감추고 있는 것처럼 말을 꾸며댑니다. 뱀을 통해 사단이 얼마나 간교한 존재인지 알게 됩니다.